군장에 박스 넣는 이유? 걸리면 최소 군기교육대. 야, 너네 군장 검사 때 걸려서 영창 갈 뻔한 사람 있어? 가라 군장. 이거 하다 걸리면 군생활 끝이야. 행군할 때 군장 매는 거 알지? 모포, 침낭, 텐트, 전투복, 야전삽 다 넣으면 개무거워. 진짜 못 걸어. 그래서 짬되는 선임들은 뭘 하냐고? 가라군장 싸는 거야. 말통 박스 주워와서 넣고 반합 대신 이슈 넣고 야전삽 손잡이만 달고 삽은 빼버려. 크크. 근데 만약
출발 전 군장 검사!
이 말 나오는 순간 가라군장 싼 사람들 표정 봐봐. 새하얘져. 죽은 표정이야. 걸리면 최소 군기교육대. 최악은 영창이거든. 그래서 대부분은 적당히 타협해. 모포 두 장 대신 한 장만 넣는다든지. 완전 가라는 위험 부담이 너무 커. 간부들도 그 정도는 눈 감아줘. 아, 체력 딸리면 단독 군장으로 행군해. 군장 없이 방독면 주머니만 매는 거. 이건 공식적으로 가능해. 가라군장 걸려본 용사 있으면 썰 풀어봐. 크크.